오늘 경기 연장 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선인데 연장을 키는 초유의 사태가 펼쳐졌어요.
황희찬
쏭솔님 tier는 챌린저 2부까지예요. tier로 치면 내가 역배야 사실.
좀 재미없잖아요.
아 근데 진짜 안 떨려.
그래서 약간 재밌는 경기가 나오고자 이제 승패가 나왔으면 좋겠다.
오늘은 왜 안 떨리는지 모르겠는데 이미 두 경기 때 잘 보여줬다고 생각해서 안 떨리는 건가?
네.
와 근데 쏭솔님 준비 엄청 해오셨는데.
안녕하세요.
오늘의 관건, 상대 골키퍼가 헤네시다.
헛된 경기력이 아니었네요.
저번 뿌드컵 때 안사원님 헤네시를 한 번 뚫었죠. 헤네시 새끼 또 만났군. 다시 코벨 대 헤네시 revenge match거든요. 진짜 쏭솔님과 나는 평행세계인 게 둘 다 뿌드컵 때 3패를 하고 스켓종이님이랑 3대2, 비기님이랑 1대1. 이제 오늘 딱 갈리는 거예요. 누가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. 여자 싸커러리. <laughs> 내가 남자 쏭솔이고 쏭솔님이 여자 사커러리다.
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뭔가 좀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뭐 선수도 이제 공격진의 변화는 없지만 수비진의 변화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후멜스 선수 새로 들어왔고요. 수비형 미드필더 귄도안 선수 뭐 이런 선수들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연장이 켜져 있습니다. 이번 판 경우의 수 때문에 다 뒤졌어. 다 뒤졌어. 다 뒤졌어. 다 뒤졌어. 다 뒤졌어.
싸커러리 화이팅.
다 뒤졌어. 사이드 안 가고. 바뀌었다. 오케이. 좋았어. 수비 힘듭니다 이번 판. 수비 역시 공격 잘하세요. 오케이, 컷. 뛰세요. 아, 레반 왜 안 뛰었어? 밀어. 컷. 아, 이거 내 역크를 분석해 오셨거든요. 자, 때려. 오늘 때려야 돼. 지금 한 번도 못 때렸잖아. 이건 너답지 않아. 이거 크로스 그겁니다. 크로스 준비. 나이스. 뚫기 힘드신가 보다. 근데 어떻게든 뚫으시는 분이거든요. 나이스. 와, 미쳤다. 분석 엄청 많이 하셨지. 그니까. 뒤에다. 뒤로 쫙 빼고 시작하시네. 신중하셔. 자, 45분인데 한번 쏘자.
한 번도 슈팅을 못했다니. 한 번도 슈팅을 못했다니. 한 번도 그 0대0이야. 괜찮아. 우선은 0대0이야. 와, 슈팅이 지금 둘 다 없네. 나도 신중해요 지금. 나도 때리고 싶어. 각이 안 나와. 아, 때리기 정말 그러네. 아, 레반이 이게 약발 왼발이 좀 왼발이 이상해 좀. 컷. 자, 이제 간다. 역습이거든요. 와, 오늘 진짜 안 된다. 그냥 서로 안 돼 그냥 지금. 역크 딱 막는 거 봐. 와, 미쳤어. 다른 분은 안 맞거든요. 쏭솔님 준비 엄청 했다 진짜. 완전 신중해 쏭솔님도 지금. 뒤로 무조건 보내고 시작하는 거 봐. 아니 왜, 아! 좆됐는데? 막았다. 아, 좋다. 수비끼리 막 이렇게 해갖고, 아, 수비끼리 앵기는 거 봐. 훔멜스가 우리 팀을 막았어. 아니. <laughs> 미친놈인가 봐 저거. 긴도안이랑 훔멜스 아니야 방금? 아데비. 지금 급하게 하고 있거든요. 수비 압박 엄청 하고 있어. 그냥 득점해야 되니까. 오, 나갔다. 게이로. 한 골만 있으면 돼. 한 골만 제발. 한 골만. 한 골만. 하! 키컨 한다고 중거리를 아예 안 쏘시네. 85분. 아! 아!
아, 뒤로 보내면 또 끝낸다. 아, 졌다. 아, 어떻게 왜 이렇게 못했어 오늘. 아, 왜 이렇게 못했어. 지공은 다 막았는데 헤딩 하나를 못 막았네. 중거리가 많았어? 아닌데. 없었는데. 내가 볼 건, 내가 본 중거리각은 없었어. 아, 송솔님이 준비를 엄청 했네. 아, 나도 준비 많이 했는데 아쉽습니다. 완전 점유율을 가져가 버리셨네 전반에. 뭔가 앞에서 몰아야 되는데 몰 일이 없어. 내가 내게. 아니 마지막에 나 진짜 이거 실점 때 너무 억울하다. 억울한 뭐예요, 졌는데. 얘네들이 약간 막 박았단 말이야 둘이. 수비끼리 딱 한 골 1점 차인데 중거리 각 나오는 솔라인데 레반도프스키가 약간 계속 무거워서 슛을 약간 안 했거든요. 대회 체질은 확실하냐? 아니야, 그냥 근데 다들 내가 원래 티어가 낮아 또. 조추첨 때 내 옆에 월드 클래스들이 딱 있었거든요. 다 떨어졌어. 열심히 하자. 티어 좀 올리자. 아, 그래도 첫 번째 두 번째 잘해놓고 세 번째 경기에 약간 아쉬운 모습. 나도 그래도 잘 막았는데 송솔님도 엄청나게 긴장해가지고 완전 신중해가지고 슈팅 많이 못 쐈거든요. 송솔님도.
팀도 잘 맞는 것 같아.
준비를 왜 이렇게 많이 해왔어요?
아니, 우리 둘 다 너무 떨렸을 것 같아. 저 진짜 많이 떨렸거든요. 준비요? 저 진짜 준비한 만큼 많이 못 보여줬어요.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 역대급으로 떨려서 팀도 많이 떨려 보이더라고.
난 안 떨렸는데 뭔가 수비가 너무 준비를 많이 해온 느낌이 있었어.
많이 떨려 보이더라고. 둘 다 떠는 것 같더라고.
맞아, 근데 둘 다 플레이가 정적이긴 했어.
내가 패스도 이상하게 하면.
송솔님 들어보니까 송솔님은 쫄아서 자꾸 백패스하고 다시 신중하게 가져가려는 건데 나는 와, 송솔님 왜 이렇게 개쩔지? 왜 이렇게 점유율을 엄청 가져가지? 와, 개무섭다. 송솔님 준비 엄청 해온 거야 하고 더 꿀놀이. 송솔님, 제 꿈은 당신입니다. 잘한다 송솔. 멋지다 송솔. 잘한다. 더 싸커러리.
하고 있어요. 김민규.
아, 너무 아쉽다.
열립니다.
아쉽다? 아쉽다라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? 아쉽다의 느낌이 아니야 지금. 뭘까? 공허한가? 졌는데 세 번째 경기는 좀 무기력했지만 첫 번째, 두 번째 그 즐거움을 잊을 수가 없네. 허무도 아니야. 기분 나쁜 쪽보다 좋은 쪽이야. 첫 번째, 두 번째 그 후기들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송솔님이 잘했으니까 더 아쉽지 않은 거야. 못한 상태한테 지면 아쉬워. 근데 송솔님이 잘해서 주인분 진짜 너무 감사해. 선수 다 사주시고 훈련 코치 계속 돌려주시고 계속 분석해주시고. 그러네, 오늘 다 1점 차네 이번 대회는. 실점 많이 줄었다.
그리고 긴도안과 비첼. 여기 진짜 어이가 없다. 여기 이게 막으러 가면 되잖아. 긴도안이 여기 막으러 가면 되네. 으액 해가지고 와 뽀뽀하고 있어요 둘이. 경기 긴도안이랑 비첼 크로스 막으러 가면 되는 거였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도 다 지나간 일입니다. 긴도안 뭐 좋은 사랑해라. 자, 이제 브라이튼 보러 갑시다. 우리 본캐 브라이튼 있어요. 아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